신규 컨텐츠 레이드가 오늘 막 오픈을 했어요. 예, 쫄 구간은 사실 뭐 쉽고요. 그냥 자동으로 어택 땅 해도 이렇게 쭉 올라가고요. 이제 뭐 중간 보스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보스 맞닥뜨립니다. 예, 그리고 연출은 가볍게 스킵하고, 보스가 굉장히 피가 많아요. 예, 많은데 패턴은 또 별로 없고, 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클리어 영상을, 요런 거, 예, 요거는 그냥 피해 주시고요. 당연히 요것도 피하거나 앞으로 들어가거나, 예, 맞으면 뭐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저것도 누적되면 또 죽으니까. 돌진기 패턴은 뭐 한 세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. 파티원은 한 2만 정도? 예, 불똥 패턴은 잘 이렇게 분산해서 넣어줘야 돼요. 분산해서 잘 넣어주고, 파티원 전투력은 한 평균 한 2만 1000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요 갈고리 패턴 요거는 같이 맞아줘야 되고요. 이게 전부인데, 이렇게 해서 화염을 이렇게 분산해야 되는 이유가 요거를 계속 쓰니까 밀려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요런 공격도 쓰고, 근데 패턴은 사실 다 눈으로 보면서 피할 수 있는 정도라서, 중요한 거는 얘가 피가 닿으면 이렇게 구역을 잘라버려요. 초반에는 상관없는데 얘가 지금 핏줄이 처음에는 거의 한 8, 900으로 시작하다가 점차 점차 깎일 때마다 조금씩 지역을 깎아버립니다. 계속 깎다 보면 이게 삼각형이 되는데, 그 삼각형이 되면 조금 피하기가 피곤해져요. 요거 갈고리는 다 같이 맞아줘야 되고요. 분산해서 맞아줘야 되고, 타겟되는 사람 죽어요. 분산해서 안 맞아주면. 낙석 떨어지고 화염구 떨어지고 이런 것들만 잘 피해주면은 어비스 초행 때보다는 사실 더 쉬운 느낌입니다. 그냥 전반적인 패턴 자체가 한 번만 딱 해보시면은 약간 쉽게 나왔어요.
쫄들을 소환하긴 하는데 그렇게 쫄이 위협적이진 않고요. 어차피 광역딜에 같이 놓고 좋은 자리 선정하면은 딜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. 공방으로 왔는데 파티 딜이 조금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얘가 잘 녹네요. 그렇게 뭐 어렵진 않죠? 패턴이? 뭐 한 낙석 떨어뜨리고 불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근접 휘두르기 아니면은 뭐 원거리 휘두르기, 돌진기 뭐 요 정도 쓰다가 갈고리 나오면은 같이 맞고 그 정도? 이런 건 피해주시고, 갈고리 하면 여기 같이 맞아라 이런 게 나옵니다. 뭐 정신없으면 못 볼 수도 있긴 한데 화염구는 적당히 피신해 주시고요. 요거 떨어지면 안 돼요. 죽습니다. 부활 횟수가 이 파티 공용이라서 내가 살면 살수록 부활 횟수를 아낄 수가 있죠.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죽을 일이 없어요. 포션도 좀 여유가 있는 편이고, 이 친구가 전멸기가 있어가지고 시간 내에 못 죽이면 죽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파티원들이 딜량이 좀 빡빡하게 있어야죠. 어휴, 떨어질 뻔했다. 갈고리 같이 맞아줘야 돼요.
삼각형 꼭지점 쪽에 있다가 언제 제가 밀어낼지 모르니까 화염 밀어내네. 화염 잘 분산해서 떨궈줘야 되고, 갈고리가 나네. 같이 와서 맞아줘야지. 아이고, 죽었다. 이렇게 파티원의 부활 횟수가 이렇게 공유되기 때문에 뭐 계속 많이 죽을 수는 없고요. 근데 20번이니까 뭐 그렇게 한두 번 죽는다고 문제될 정도는 아닌데 한 세네 번 죽으면 또 민폐죠. 또 불도 잘 깔아줘야 되고 이렇게 밀리니까. 갈고리가 또 나한테 왔네요. 아이고, 죽겠다. 또 부활해? 다 잡았네요. 깼습니다. 뭐 마지막 판에, 막판에 제가 실수가 좀 있긴 했는데 어쨌든 뭐 쉬워요. 생각보다 어비스처럼 기믹을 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그냥 내 할 일만 열심히 하면은 깹니다. 그래서 깼고 한 10분 걸렸네요. 주는 것도 뭐 별로 없네.